그대들만 알아서 하셔요. 뭘 그렇게 음? 남의 대통령한테까지 관심을 기울이고 그러시나. 이렇게 뉴스 한번 읽어볼게요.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은 이십팔 일 우리는 서울에서 어떤 정책이 수립되고 어떤 제안이 나오든 흥미가 없으며 그런다. 흥미가 없는데 속보야. <laughs> 한국과 마주 앉을 일도 논의할 문제도 없다는 공식 입장을 다시금 명백히 밝힌다고 말했다. 네, 알겠습니다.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님. 그러니까 우리한테 신경을 꺼주십시오. 어, 정치적 이념을 자유민주주의 이념으로 해서 자본주의로 가면서 어, 한국하고 뭔가 교류를 하든지 개방을 하든지 그게 아닌 다음에는 우리가 미국하고 똥을 싸든 오줌을 싸든 뭔 짓을 하든 신경을 쓰지 마셔요. 그렇죠. 음. 아, 우리.